일단 스킬 트리는 이제 그 뭐지? 어, 스킬 트리. 근데 뭐지? 마라가 굳이 필요 없겠다. 마라 그냥 말고 때려치우고 그냥 지옥불 목걸이 껴도 되겠는데. 마라로 이제 그 뭐지? 면역되는 거 일단 그렇게 역병촉수는 아예 뭐지? 상대도 안 될 거고, 역병촉수는 바로 리방이고, 그냥 평타, 평타 한 대 맞으면 갈 거니까. 역병촉수 평타도 이제 마라로 못 맞기 때문에 역병촉수는 뭐 별로 의미 없고, 하멜린 안 되지. 그옴도 평타 물리지. 그옴도 평타 정말 자주 쓰기 때문에 정말 힘들 거고 아마. 하멜린도 평타, 아, 하멜린 정도는 좀 되겠네. 대식가도 근데 어차피 독구름 막아봐야 평타에서 못 버텨요. 응. 단순 낮은 데서 뭐 죽으면서 죽으면 뭐지? 죽으면서 가면 되지만 뭐 일단 마라는 굳이 필요 없어 보이는데. 그 뭐지? 예, 노, 노키아도 보니까 마라는 안 꼈더라고. 아즈카란트. 꼭 그 마라를 꼭 모르겠어요. 일단 마라는 굳이 필요하려나. 일단 뭐 근데 사람들이 뭐 쓰니까. 보스를 근데 계속 뭐지? 보스하고 계속 맞부딪혀봐야 할 것 같은데. 일단 스킬 트리는 맹렬한 돌진 지금 물피고요. 그 고대 작살이 물리기 때문에 물리기 때문에 이제 물피로 맞췄는데 굳이 그 고대 작살이 주딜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물피 안 하셔도 돼요. 가지고 있는 이제 장비 중에 속성이 좋은 걸로 막 선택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그 물리를 맞추실 거라면 이제 그 힘세고 강한 돌진을 선택하시면 안 되고 지구력 같은 물리 중에 이제 물리가 물리론이 이제 두 개가 있죠. 지구력을 선택하셔야 해요. 힘세고 강한 돌진은 이제 그, 그 적중계수라고 그 적중계수라고 있는데 스킬이 이제 들어갈 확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스킬 이제 발동 확률. 이, 이 저기 이제 여기 힘세고 강한 돌진 영 점 삼인가 영 점 삼삼인가 그렇고 지구력 영 점 사, 나머지는 전부 다 영 점 사인데 영 점 삼이기 때문에 선택 물리하실 거라면 지구력. 근데 고대 작살 바위 던지기는 이제 그 스킬 쿨을 돌리기 위해서 한 번에 분노를 다 써주니까 스킬 쿨을 돌리기 위해서 이제 선택하시고요. 그 다음에 질주의 가속은 이제 그 일기당천, 일기당천에 이제 그 이속 뻥튀기를 통해 가지고 맹돌의 이제 그 딜을 늘리기 위해서 이제 질주 가속. 선주의 기한은 아시다시피 데미지 감소 오십 퍼센트. 네, 물리 저거 아까 제외하고 영 점 사. 네, 힘세고 강한 돌진 빼고 전부 다 영 점 사 적중계수. 그래가지고 힘세고 강한 돌진을 선택하시면 안 되고 지구력. 다른 룬들은 마음껏 선택하셔도 상관없어요. 아무거나 선택하셔도. 전투경로 유혈사태.
그 다음에 광전사의 진노 광기. 만약에 단수를 그 뭐 정말 극단적으로 높은, 제가 보여드린 것 같이 극단적인 높은 단수를 선택하지 않을 거라면 지옥불 목걸이를 쓰셔도 돼요. 예, 지옥불 목걸이를 쓰셔도 딱히 무방하다고 생각해요. 전 개인적으로. 꼭 속피 이거 마라. 단순 그냥 뭐 그냥 가지고 노는 개념으로 가실 거면 지옥불 목걸이 쓰셔도 돼요. 만약에 지옥불 목걸이 쓸 거라면 뭐 패시브 딜에 대한 거 뭐 싹 다 도배하시고요. 뭐지? 강철신경, 만약에 지옥불 목걸이를 낀다고 하면 강철신경 플러스 싸움꾼? 싸움꾼? 근데 모르겠어요. 마라가 보스가 지금 원래 이 점 사 패치 이전이라면 마라가 무조건 껴야겠지만 이 점 사 패치를 대고 그 보스들의 특정 뭐 보스들의 이제 그 속성 변경이 좀 바뀌어가지고 속성 공격이 바뀌어버려가지고 하멜린 같은 경우에는 마라, 하멜린 같은 경우에 마라로 모든 공격이 원천 봉쇄됐었는데 이제 패치를 대고 평타, 평타가 이제 봉쇄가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버거워요. 그래서 마라 낀다고 해서 뭐지? 근데 뭐 하멜린 같은 경우에는 마라 없으면 아예 싸우지를 못해요. 예, 뭐 그런 것도 있긴 있지만 일단은 선택 이제 뭐 스킬은 무자비, 격광, 광란, 강철신경. 강철신경은 이제 그 끔살 나는 걸 이제 막아주려고 보스, 주로 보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게이지 채우는 거는 이제 게이지 채우는 구간은 강철신경 굳이 뭐지 강철신경 굳이 안 써도 되고 보스전 때문에 강철신경. 아까 보스 팔십육 단 보스 몇 번, 한 다섯, 네 번인가 다섯 번 죽었죠? 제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. 그래 대식가 평타도 물리로 바뀌어가지고 마라 껴도 대식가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닐 거예요. 보스가. 무자비, 그 다음에 격광, 광란, 강철신경. 만약에 자신이 이제 그 자신 컨이 잘 못하겠다, 이제 맹돌 빠르게 하는 걸 못하겠다 싶으면 광란이나 이제 아 광란보다는 이제 광란보다는 격광을 빼고 피해 갈증 넣어가지고 피해 갈증이나 아니면 뭐 뭐 철갑옷 이런 식으로 이제 강인함 올려주는 이제 패시브를 하나 선택하셔도 뭐 딱히 무방해요. 맹돌 자체의 딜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마 악의 감시자가 이게 하변산인지 모르겠는데 하변산이라고 하면 이 패시브로 올라가는 딜 자체는 진짜 미비해요. 만약에 악감 자체가 이제 그 패시브라면 악의 감시자가 제가 하변산인지 제가 모르겠는데 만약에 하변산이라고 하면 이 스킬 이제 그 스킬 하변산이 있거든요. 경로한 광전사 어차피 그 맹돌 이제 악감으로 인해 플러스 되는 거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는 진짜 미비한 수준이기 때문에 뭐 딴 거 쓰셔도 뭐 딜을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아요. 근데 고변산인지 하변산인지 제가 따로 이제 나중에 검색해서 알려드릴게요. 다시 따로. 일단 스킬은 이렇게 쓰고요. 예, 지구력 물리기 때문에 만약에 물리가 아니고 딴 거, 딴 거 속성을 쓰시면 뭐 냉기면 냉기도 울품, 번개면 벌, 돌격, 공성추면 화염. 속성은 아무 상관없어요. 속성은 상관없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에 맞춰가지고 속성을 선택하시면 되고요. 일단 그 핵심은 이제 불멸 육 셋, 불멸 육 셋, 핵심 자체는 이제 불멸 육 셋. 불멸은 육 셋이기 때문에 벨트하고 무기는 고정이고요. 벨트하고 무기는 고정. 나머지 장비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옵션이 제일 좋은 걸로 뽑아가지고 V 찍으시면 돼요. 아, 맞다. 그리고 레코르 어깨는 이제 고정이겠고, 레코르 어깨는 불멸 어깨가 없기 때문에 레코르 어깨는 무조건 고정. 나머지는 이제 그 자기 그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최고 좋은 걸로 꼽아주요. 이제 꼽으시면 돼요. 입으시면 되기 때문에. 어, 그리고 그 재감은 그렇게 맞출 필요 없어요. 투구 루 다이아. 어차피 그 맹돌 자체가 단일 몹한테도 적 하나에게만 이 세트 효과가 맹렬한 돌진이 적 하나에게만 적중 시 충전 일 회 회복. 보시죠? 그래가지고 재감은 뭐 딱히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뭐 아예 없어도 돼요. 투구 다이아 정도만 박아주시면 되고, 제가 뭐 맞출 필요 없고, 제가 어깨가 아직 그 없어가지고 재감 달리는 어깨를 쓰고 있는데, 아, 저 활력 달려있는 걸 쓰는 게 좀 더 좋을 거예요. 나머지는 이제 광피 다시는 게 좋아요. 광피, 광역피에 붙일 수 있는 거 싹 다 광피. 어깨. 근데 이거 집자 광피 버그가 고쳐졌는지 모르겠는데, 만약에 집자 광피 버그가 안 고쳐졌으면, 음, 집자 광피 버그가 안 고쳐졌으면, 아, 그래도 집자를 써야겠다. 네, 그래도 집자는 써야겠다. 네, 장갑도 이제 그 광피, 집자도 이제 극화급피 광피, 극화급피 광피, 스케치댐 이제 그 맹돌, 이제 맹렬한 돌진이 이제 그 핵심 딜이기 때문에 어깨하고 갑옷은, 어깨하고 갑옷에 이제 맹렬한 돌진 스케치댐 무조건 달아주시고요. 투 같은 경우는 뭐 힘할 극화, 보조 속성에 뭐 단저 물죠. 장갑 뭐 힘, 극화, 급피, 광피, 단저성 보조 속성에 뭐 물저 붙어 있는 게 제일 좋죠. 딴 것도 물죠. 그리고 불멸왕의 바위 격파기는 이제 피해 힘할, 피해 힘할 통해 가지고 이제 그 강인함 이제 활력을 통해 가지고 강인함 어마어마한 강인함, 강인함 뻥튀기. 그 다음에 그 맹, 그 뭐지? 그 맹렬한 돌진 룬 중에 보시 냉기 돌풍이 빙결시키는 룬이 있어가지고 파르산이 무조건 백 퍼센트 발동돼요. 백 퍼센트 발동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발동되기 때문에 파르산 무조건 써주시고, 거의 무조건 필수예요. 파르산 무조건 써주시고, 그리고 이제 생존 이제 회복은 적생하고 생구로만. 만약에 이제 그 약간 이제 자기가 이제 그 생존 이제 피회복이 지금 적생하고 생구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에 자기가 조금 뭐지 익숙하지 않다 싶으면 벨트를 그 힘할 모조 생퍼잖아요. 생퍼를 지우고 소분생, 소분생 달린 벨트 하나 정도만 쓰면 이제 그 바위 던지기 할 때 분노를 풀로 다 써버리기 때문에 피를 빨리빨리 많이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. 근데 굳이 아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굳이 소분생 없어도 생존은 뭐 피 채우는 건 그렇게 큰 문제가 없었어요. 거의 데미지 그 맹돌만 잘 꼽으면 몹들한테 맞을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보스 빼고, 그 다음에 보석은 갇힌 자, 그 다음에 고통, 난해. 난해 대신에 이제 그 뭐라고 했지? 훼손 속성, 훼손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니면 유해? 유해는 근데 유해는 별로일 것 같아요. 예, 훼손이 근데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. 근데 정예 같은 게 이제 하염사슬, 감전 이런 거에서 끔살을 막으려고 난해를 쓰고. 슈슈리 오셨어요? 광피는 이제 공격력 딜, 딜이에요. 광피는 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광피는 또 세부사항에서 이제 광역 피해라고 보이죠? 여기 마우스 커서를 올리시면 돼요. 광역 피해 십 미터. 전복자는 이제 최대 분노는 굳이 찍을 필요 없고, 이속, 그 다음에 힘, 나머지는 뭐 다 풀. 이속은 꼭 이십오 맞춰주시고요. 돼지짱돌은 죄송해요. 제가 잘 모른다. 그리고 어, 또 갑옷하고 바지는 다이아. 단수 낮은 파밍 난이도라면 루비 박으셔도 되고요. 요렇게, 요렇게. 그리고 이제 그 이거는 좀 익숙해 주셔야 하는데, 제가 그 보시면 약간 팁인데, 음, 게임 플레이에서 이제 그 보시면 강제이동, 강제이동 W죠. 저는 W, 강제이동은 말 그대로 몹들 마우스 커서가 몹 위에 걸쳐 있어도, 그러니까 마우스 커서로 이동하면, 보시는 것 같이 마우스 커서로 이동하면 만약에 몹이 있잖아요. 여기 몹이라 치면 몹을 찍어가지고 마우스 커서를 이제 이동, 예, 이동을 누르다 보다가 이제 그 마우스 커서가 몹에 있을 때 뭐 클릭하게 되면 이제 스킬이 나가니까 상당히 이제 그 내가 의도치 않게 기술이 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동할 때만 이동만 딱 집중할 수 있는 게 강제 이동키거든요. 강제 이동키를 넣어가지고, 강제 이동키를 제가 W 했는 게 에프피에스 게임, 이제 총 게임, 이제 총싸움 할 때 보시면 더블유에이에스디를 쓰잖아요. 더블유는 항상 누르고 있고, 그 다음에 강제 정지키, Shift, Shift 키도 항상 누르고 있고, 맹돌을 그냥 쓰면, 자, 변신하고, 맹돌은 이제 공속에 비례하니까, 공속에 이제 그 맹돌 자체는 공속에 비례해가지고 후딜이 삭제돼요. 맹돌을 써볼게요. 맹돌을 쓰고 이제 그 모션이 이제 걷어들이는, 이제 팔을 이제 벌려가지고 거지, 걷어들이는 모션이 있어요. 그 걷어들이는 모션은 이제 공속에 비례해가지고 이제 빨라지거든요. 공속이 빠르면 빠를수록 이제 걷어들이는 모션도 빨라지고, 모션이 보이시죠? 그냥 맹돌을 쓰면 이제 걷어들이는 속도 조금 상당히 느려요. 근데 그 강제 이동키를 누른 상태에서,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강제 이동, 그 다음 강제 정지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맹도를 쓰면 그 후딜이 상당히 반토막? 후딜이 반토막. 빠르게 이제 그 위치 변경도 가능하고 한 반토막 정도 후딜.
불가능.
그래가지고 강제이동을 좀 누르고 맹도를 컨트롤 하시는 거를 좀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. 예. 강제이동 키는 이제 그 적응하시는 게 좋아요. 강제이동 키는 이제 그 마우스 커서가 이제 몹한테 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이동만 할 때 쓰는 키고요.
안 되겠군.
강제이동 키. 저 강제정지 키는 저는 물결 표시. 키보드에서 숫자 일 옆에 물결 표시를 쓰고 있고요, 저는.
시간이 더 필요해.
그리고 강제이동 키로 컨트롤 하다 보면 강제이동 키 헬퍼 쓰셔도 돼요. 예, 헬퍼 쓰셔도 돼요. 강제이동 키 뛸 일은 없으니까 거의. 아, 아니다. 강제이동 키 헬퍼 쓰, 아, 헬퍼 써도 돼요. 예.
불가능해.
그리고 근데 문제가 강제이동 키를 누른 상태에서 그, 그 바위 던지기는 이제 그, 그 바위 던지기를 누르면 가끔씩 그 씹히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바위 던지기 오 초마다 이제 집자 발동용으로 이제 집자 발동용으로 이제 그 바위 던지기를 쓰는데, 바위 던지기를 누를 때는 강제이동 키 잠시 뗐다가 바위를 던지고 바로 이제 더블유 누르셔가지고 가시는 게 좋아요.
분노가 필요하다.
강제이동 키를 요거는 약간씩 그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.
아직 안 되겠군.
이렇게 레코르 이제 불벨 육 셋, 레코르 사 셋, 이제 봐봐 아마 주력이 될 거예요. 아마 썰풀 주력, 파풀은 모르겠는데 파풀은 좀 더 이제 검증이 돼봐야겠지만 썰풀에서는 이제 거의 뭐 주 캐리 될 거예요. 강제이동키는 가급적 마스터 하시는 게 좋아요. 강제이동키 마스터.